고속도로 휴게소 표지판의 식당 표시에는 수저 그림이 들어간다.
X.
세상엔 세 가지 종류의 거짓말이 있으니 거짓말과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이것이다. 영국의 전 총리 벤자민 디즈레일리가 남긴 말인데 이것은?
통계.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위성 우리별 1호는 1992년에 발사되었다. 당시 우리나라에는 인공위성을 발사할 우주센터가 없어 남아메리카 대륙의 기아나 우주센터를 이용했는데 이후 우주개발의 자주성 확보를 위해 이것이 세워졌다. 이것은 우리나라 자체 기술로 인공위성을 쏘아올리기 위해 건설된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발사체 발사 기지인데 어디일까?
나로 우주센터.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과거 행적과 생활습관을 연구한 결과 자폐증의 일종인 이것의 여러 징후를 보였다. 영국 케임브리지대 시몬 바론 코엔 교수가 한 과학 잡지에 밝힌 내용이다. 일반적인 자폐증처럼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지만 특정 분야에서는 뛰어난 집중력을 보이고 지능이나 언어 능력에는 큰 문제가 없는 이 장애는?
아스퍼거 장애.
일반적으로 이것은 주도권으로 우두머리의 자리에서 전체를 이끌거나 주동할 수 있는 권력을 말한다. 원래 어원은 그리스 수사학에서 말과 언어가 모든 것들의 주도자라는 뜻으로 쓰였다. 하나의 집단 국가 문화가 다른 집단 국가 문화를 지배하는 것을 가리키는 이것은?
헤게모니.
오페라의 구성 요소 중 하나인 이것은 말하다, 낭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선율보다 대사에 중점을 두어 극의 장면이나 상황, 이야기의 전개 등을 반은 읽고 반은 노래하는 형식으로 서창이라고도 하는 이것은?
레치타티보.
이것은 빙하가 깎아 만든 U자 곡에 바닷물이 들어와 형성된 좁고 기다란 만을 가리킨다. 노르웨이어로 내륙 깊이 들어온 만이란 뜻을 지닌 이것은?
피오르.
아버지의 혼령이 풀을 묶어 딸의 은인을 구했다는 고사에서 유래한 사자성어는?
결초본.
기독교 신앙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를 이성적인 사유를 통하여 논증하고 합리적으로 설명하려 했던 중세 후기의 철학이다. 대표 학자로 토마스 아퀴나스가 있는 이 사상 혹은 학파는?
스콜라 철학.
선조는 즉위와 더불어 사림파의 주장을 받아들여 왕이 모범적으로 성리학의 이념을 실천하려고 했다. 선조시대를 대표하는 학자 이황과 이인은 왕의 수신을 위한 교과서로 각각 책을 올렸다. 이황은 왕이 해야 할 학문의 요체를 그림으로 설명한 책을 올렸으며 이인은 대학의 본지에 따라 성현의 말을 인용하고 설명한 책을 올렸다. 선조 때의 제왕학의 기본서가 된 이 두 책은 각각 무엇인가?
성학십도 성학집요.